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요명상 다석을 아십니까 시간입니다. 오늘도 다석을 아십니까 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역시 꾸란의 삼 장 제이므란에 대해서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중요한 구절의 에피소드에서는 예수의 승천과 삼위일체 개념에 대한 이슬람과 기독교의 관계 차이를 깊이 있게 탐구할 예정입니다. 오늘도 김성원 선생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성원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은 예수의 승천과 그를 따르는 자들에 대한 꾸란의 구절을 중심으로 이슬람의 유일신 사상을 한번 살펴보고 또 기독교와 삼위일체 개념 차이를 다룰 예정입니다.
예, 그러면 첫 번째 구절부터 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절입니다. 제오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사 예수야, 내가 너를 불러 내게로 승천케 하며 불신자들로부터 깨끗게 하며 너를 따르는 자를 부활의 그날까지 불신자 위에 있게 하리라. 그런 다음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나니 너희들이 달리한 것에 대해 가름을 하여 주리라. 제오십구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그랬듯이 예수에게도 다를 바가 없도다. 하나님은 흙으로 그를 빚어 그에게 말씀하셨다. 있어라. 그리하여 그가 있었느니라. 제육십칠 절입니다. 아브라함은 유대인도 아니었고 기독교인도 아니었으며 성실한 무슬림이었으며 우상을 숭배한 분도 아니었도다.
네, 그러니까 여기 오십오 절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예수를 부르시어 이제 승천시키고 불신자들로부터 이제 보호하신다고 명시되어 있죠.
보호하신다, 이렇게 명시되어 있죠.
예, 그래서 이슬람에서는 이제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고 하나님의 보호 아래서 승천했다고 이제 믿는 거죠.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점이죠.
굉장히 큰 차이죠.
큰 차이입니다.
예, 기독교의 이제 십자가 처형과 부활과는 아주 큰 차이가 이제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슬람은 예수의 승천을 통해 그가 특별한 예언자이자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존재로 이제 간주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음.
그렇습니다. 예수, 기독교에서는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후에 부활하였다 이렇게 믿고 있지만 이슬람에서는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고 하나님에 의해 바로 승천했다고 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기독교의 삼위일체 신앙과 이슬람의 유일신 신앙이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점이 이 부분에서 극명하게 드러나게 되거든요.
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자 신성한 존재로서 부활과 함께 삼위일체의 한 부분으로 여겨지지만 이슬람에서는 예수를 이제 신성화하지 않고 하나님의 메신저로만 이제 이해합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삼위일체설을 이슬람과 유대교는 이제 부정하고 예수를 하나님이나 하나님의 아들로 이제 보지 않게 되었죠.
부정하고.
음, 따라서 이슬람은 유일신 사상에 이제 엄격히 기반하여서 예수를 이제 예언자로 또 특별한 존재로만 이제 인정하는 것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이슬람과 유대교는 예수를 신성시하지 않고 예언자로 보는 반면에 기독교는 성삼위일체에 의해서 예수를 신의 아들로 구체하는 건데, 예.
네, 신성화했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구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십구 절은 예, 예수가 하나님의 명령으로 탄생했다는 점에서 아담과 같은 창조의 산물로 이제 묘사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꾼 있어라 해서 예수가 탄생됐다고 하잖아요.
예. 이스라.
그러니까 예수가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태어나 많은 기적을 행한 예언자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거를 신격화하거나 하나님의 아들로 여기는 관점은 이제 이슬람에서 이제 부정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꾸란은 이를 철저하게 이제 경계하면서 예수를 철저히 예언자 가운데 한 분, 그러니까 무함마드는 마지막 스물다섯 번째 예언자이고 예수는 그 이전 스물네 번째 이제 예언자로서 그렇게 여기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와 이슬람, 이슬람을 창시한 무하마드가 스물네 번째, 스물다섯 번째 예언자의 차이가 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언자의 서열이 쭉 노아 때부터 마호마트까지 오는다, 그런 얘기겠죠.
전혀 그렇습니다. 예.
이 부분이 아마 유대교 그 다음에 이슬람, 기독교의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 꾸란, 꾸르안은 예수를 하나님의 메신저로 강조하며 그가 인간으로서의 본질을 지닌 존재임을 분명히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음,
특히 앞에서 얘기했듯이 흙으로 빚었다 이런 얘기도 나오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다음 구절에서는 아브라함에 대한 관점이 나오는데 이 또한 기독교와 이슬람의 차이를 보여주는 아주 흥미로운 내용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슬람에서는 아브라함, 아랍어는 이브라힘 이렇게 합니다.
이브라힘.
네. 성실한 무슬림으로 이제 묘사하며 그가 철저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던 인물임을 이제 강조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근데 기독교에서는 아브라함은 원래 믿음의 조상, 신앙의 조상으로 여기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근데 꾸란에서는 아브라함, 이브라힘을 유대인이나 기독교인이 아닌 무슬림으로서 한정시켰다는 점에서 이제 조금 차이가 아주 크게 벌어지는 것이죠.
네, 네.
이는 이제 아브라함이 유일신 사상에 기반한 순수한 신앙을 지녔다는 의미로 또 그가 특정 종교에 국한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헌신한 인물로 이해됐다는 점에서 이제 논란의 여지가 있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팔십사 절과 팔십육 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팔십사 절입니다. 무하마드여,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우리에게 내려진 계시와 아브라함, 이스마엘, 이삭, 야곱과 그 자손들에게 내려진 율법을 믿으며 주님으로부터 모세와 예수와 예언자들에게 내려진 율법을 믿으며 그들 예언자들을 구별하지 아니하니 우리는 하나님께로 귀의하여 무슬림들이라 말하여라. 팔십육 절입니다. 이슬람 외에 다른 종교를 추구하는 자는 용인되지 않을 것이며 내세에서 패망자 가운데 있게 되리라. 이 부분이 아주 좀 독특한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이제 팔십사 절에서는 이제 무함마드에게 하나님을 믿고 그 이전의 예언자들, 아브라함, 에브라힘, 이스마엘, 이삭, 야곱, 그리고 모세와 예수에게 주어진 계시를 믿으라고 이제 하셨습니다.
네. 네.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점은 모든 예언자들을 구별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예.
네. 그러니까 이슬람에서는 모든 예언자를 동일하게 이제 존중하며 하나님의 메신저로서 역할을 이제 인정합니다.
이는 이제 종교적 관용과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이들에 대한 평등한 시각을 보여주고 있는 구절이죠.
네, 그렇습니다. 음. 모든 예언자를 동일하게 존중한다는 점에서 종교 간의 평등성을 강조하는 이슬람의 가르침이 잘 드러나고 있는데요. 이어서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팔십육 절에는 이제 논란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내용이 이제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이슬람에서는 본래 종교의 자유를 강조하잖아요.
그렇군요. 네.
모든 종교가 자유를 강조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절대 복종을 요구하는 모습이 이제 나타난 것이죠. 음. 이 구절은 종교 간의 관용을 강조하는 이전 구절과는 좀 상당히 대비되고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논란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석 류영모 선생님은 종교는 다 다르지만 하나로 같다고 말씀하셨죠.
그렇습니다.
그 하나라는 것은 즉 진리가 하나요. 즉 하나님이 하나이기 때문에 네. 모든 종교는 결국 같은 근원에서 시작된다는 이제 의미이죠.
네, 네.
이 같은 인식에 다다를 때 진정한 평화가 이루어질 수 있다고 이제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네.
결국 진정한 종교 평화는 하나님이 하나다.
하나.
진리가 하나다.
그렇습니다.
만법 귀리다.
네.
여기서 출발한다는 게 다석 선생님 얘기인데, 서로 다른 종교가 결국 하나의 근원에서 시작되었다는 관점은 종교 간 화합을 위해서 정말 중요한 시간인, 시각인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다석 선생님의 말씀을 통해 진정한 평화, 특히 종교 평화의 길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순간입니다. 다음 구절을 이어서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백팔십오 절입니다. 모든 인간은 죽음을 맛보며 심판의 날에 보상이 지불되도다. 지옥으로부터 구제된 자는 천국의 문이 열릴 것이며 그곳에서 영광을 누리도다. 이 세상은 단지 기만의 속세에 불과하다. 백팔십육 절입니다. 너희가 가진 것과 너희 자신이 시험을 당하며 성서의 백성들과 우상 숭배자들로부터 많은 험담을 들으리라. 그러나 인내하고 악을 멀리하는 것이 만사의 정도이니라. 이상입니다.
네, 그러니까 백팔십오 절에서는 모든 인간이 이제 죽음을 맛보며, 그렇죠.
죽음을 맛본.
심판의 날에 보상이 지불되도다라고 이제 되어 있습니다. 이는 인간이 반드시 이제 죽음을 경험하고 그 후에 이제 심판을 받는다는 것을 이제 의미하고 있죠.
네.
그리고 또한 이 세상은 단지 기만의 속세에 불과하다라는 부분을 읽으면 불교의 금강경 구절이 떠오릅니다. 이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일체유위법은 몽환포령, 꿈이요 환영이요 물거품이요 그림자라고 이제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다석 선생님도 우리 인생은 시험의 연속이라고 했습니다.
네.
속세는 그 시험의 장이라고 이제 보셨죠. 그래서 항상 시험에 들지 말게 하여 주소서라는 기도를 많이 하셨죠. 네, 음,
그렇습니다. 결국 우리 속세라는 거는 우리 인생은 시험이라는 점에서 이 또한 불교와 이슬람의 가르침이 서로 공명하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모든 종교와 같다고도 볼 수 있겠죠.
음, 음, 음.
결국은 다석 선생님은 이 절대계에 있는 우리 하나님을 숭상한 우리들은 상대계에 있기 때문에 상대계는 탐진치의 세상이다.
그렇습니다. 음, 음, 음. 그렇습니다.
이거의 시험, 탐진치에 속세에 시험 들지 않게 하소서 하는 기도가 우리들의 마음에 깊이 와 닿습니다.
음. 시험 들지 말아라. 그렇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다음 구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음. 네, 다음은 백팔십육 절에서는 너희가 가진 것과 너희 자신이 시험을 당할 것이며 이전에 있었던 성서의 백성들로부터도 많은 험담을 들으리라고 되어 있죠.
그렇습니다.
이는 이제 재산이나 물질, 어떤 지식, 어떤 재능 등 모든 것이 인간을 시험하는 도구로 이제 사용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습니다.
다석 선생님도 우리 인생 자체가 이제 시험이라고 보셨잖아요.
시험이래요, 시험. 그렇습니다. 시험이죠.
그래서 그 시험을 통해 우리는 더 성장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음.
모든 게 시험이란 말이 정말 가슴에 와닿습니다.
음.
우리가 학생 때부터 시험을 거치고 또 사회생활을 하면서 수많은 시련과 시험을 거치고 살아가는 우리 인생을 제대로 표현한다는 것이 바로 모든 것이 시험이다 하는 말 가슴에 와닿습니다.
계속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음. 그렇습니다. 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결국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기 위한 과정이라는 점에서 우리는 깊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이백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믿음을 가진 자들이여, 인내하고 인내함에 경쟁하며 단결하라. 그리고 하나님을 공경하라. 너희는 번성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백 절은 이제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 인내와 단결을 강조하는 구절이죠.
음.
여기서 인내는 이제 아랍어로 하면 사브르인데, 이는 단순한 뭘 참는 것이 아니라 참된 인내와 자제를 이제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경에서도 있잖아요. 끝까지 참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네.
그리고 다석 선생님은 참 귀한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참고 참음이 참이다.
예.
우리 모두가 이제 하늘나라에 이르기 위해서는 이러한 인내와 끈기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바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렇습니다.
모든 일이 앞에서 바로 이루어져서 우리가 하나님께 바로 가는 게 아니잖아요. 모든 인내의 과정을 통해서 참고 참고 참아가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네. 말았습니다.
네.
결국 우리 인간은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탐진치에 유혹에 넘어가는 시험의 연속이기 때문에 이 시험을 참고 또 참는 것이 참된 길이라는 말씀이 어떻게 보면 모든 종교의 진리이자 하나님의 말씀이고, 또 이것이 우리들 이 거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시험. 음. 그렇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일생에서 이러한 인내를 실천한다면 더욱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참고 참음이 참이다 라는 말씀처럼 이번 한 주도 우리 모두가 인내하며 진리를 향해 나아가기를 바라겠습니다. 흔히 말하면 백 번을 참으면 성인이 되고 천 번을 참으면 성불한다는 그런 속세 얘기도 있는데, 참음이 결국은 진리의 길에 이르는 지름길이다.
그렇습니다. 성인인 자로. 음. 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다음 시간에는 꾸란의 제사 장 니사, 즉 여성들을 통해 여성과 가족의 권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이슬람의 여성에 대한 현재 지금 요즘에 그 여성에 대한 여러 가지 처우나 권리 이런 거에 대해서 비추어 보면 아주 흥미진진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